Mà.
저희 와이프가 영상통화를 하는데
Không phải Quỳnh á.
지금 한국 사람이 다 됐습니다. 한국 사람이 다 됐어. 이 고구마에 김치를 얹어가지고 먹어야 맛있대요. <laughs> 그래서 깜짝 놀랐습니다. 우리 한국 사람도 고구마에 김치 얹어갖고 먹으면 맛있잖아요.
음,
맛있어요?
맛있어요.
고구마 김치 맛있어?
맛있어요.
고구마에 김치를 얹어 먹어야 제맛이랍니다. 이야, 이제 우리 와이프는 이제 한국 사람 다 됐어요. <laughs> 신기해 죽겠네. 그걸 어떻게 알았지? 고구마에 김치 얹어 먹으면 <laughs> 맛있다는 걸 어떻게 알고 이렇게 김치를 딱 고구마에 얹어갖고.
맛있어요. 오빠 안 먹어요?
많이, 많이 먹어요, 여보. 신기하네. 이런 비밀을 어떻게 알았을까?
음,
아니, 고구마에 김치 먹으면 맛있다는 걸 알면 한국 사람인데?
한국 사람.
한국 사람이 그렇게 먹어요.
맞아요?
한국 사람 고구마 김치 같이 먹어요.
어, 그래요?
그래요. 근데 여보, <laughs> 맛있어?
맛있어. 응.
나 신기해 죽겠네, 진짜.
음.
어떻게 고구마에 김치 얹어 먹으면 맛있다는 걸 알아버렸을까? 어? 어떻게 알았어요? 김치, 고구마 어떻게 알았어요?
알아요?
어? 먹어보니까 알아?
알아요.
알아?
맛있어요. 오빠 안 먹어?
아, 오빠 먹지. 와, 김치를 이렇게,
아,
김치를 또 잘라가지고,
알아요. 응.
탁 잘라갖고, 고구마에 얹어갖고, 신기하네. 그 나는 이거 중학교 돼서 알았는데, 여보는 바로 알아버리는구나.
음, 먹어.
여보, 이걸 어떻게 알았어요?
어떻게?
어떻게 알았어요?
아, 한국 왔어요.
응,
저기, 아, 고구마, 김치 먹어.
어, 어.
아, 맛있어요.
아, 어디서 먹었어?
집에.
아, 집에서, 광양 집에서?
응, 응. 뭐 안 먹어? 알아, 먹어.
먹어. 맛있어. 이제 저희 와이프가 한국 사람이 다 됐습니다. 이제 한국인들만의 비법을 다 알아버렸어. 끝났습니다, 이제. <laughs> 제가 영상을 좀 못 올렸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출장을 좀 다녀왔어요. 우리가 10월 달에 좀 바쁘거든요. 저희 회사가. 그래서 출장을 다녀왔고 다음 주도 출장을 갑니다. 한 일주일 정도 이렇게 출장을 갔는데
오빠 밥 먹어요?
야, 썩었어 그거.
어, 썩어.
밤 썩었어.
그래.
밤을 이렇게 또 삶아놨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출장을 가니까 여보 애인 있어요? 남자 있어요?
없어.
아까는 있다며 남자. 좀 전에는 아까 남자 있어 쪼쪼쪼쪼 있다며.
오빠 저건 저, 예, 전장.
응. 응.
전장 가요 저기. <laughs> 많아.
오빠 출장 가면 남자 만나요?
없어.
<laughs> 없어?
거짓말.
거짓말이에요?
응.
어.
한국말 몰라요. 남자 없어.
아까는 남자 생겼다고 저한테 그러더니 <laughs> 거짓말이랍니다.
아,
<laughs>
몰라.
아니, 오빠 이제 10월 달에 바빠요. 그러면 출장 많이 가요. 11월 달 되면 괜찮아요. 꽁싸 11월 달에. 11월에는 괜찮아요.
알았어.
10월 달에는 바빠서 출장을 가야 돼.
응.
그래서 제가 다음 주에 한 일주일 또 집에 없습니다. 그랬더니 와이프가 성질이 나가지고 저한테 거짓말했대요. 남자 있다고. <laughs> 남자 있어. <laughs>
아, 거짓말.
에? 거짓말이에요? 거짓말이랍니다. <laughs> 여러분 믿어주세요. 이제 제가 다음 주에 출장을 가면 또 영상을 많이 못 올릴 것 같아요. 이번 주도 출장을 갔다가 어제 왔습니다. 어제.
아, 공부해.
아, 우리 여보 이제 공부할 시간 됐네. 인터넷으로 공부를 하는데 8시부터 하거든요. 근데 딱 지금 공부할 시간이. 오늘 여보 공부해요?
어.
얼른 얼른 공부해요.
맞아, 맞아.
가서 얼른.
빠이빠이.
빠이빠이. 공부하러 간답니다. 저희 와이프가 지금 인터넷 강의를 듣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국어 공부를 합니다. 본인이 한국어 공부를 한다고 저보고 빨래를 널으래요. <laughs> 제가 공부를 1시간 반 정도 하거든요. 저보고 빨래를 널으라고 해요. <laughs> 널어야지. <clears throat> 또 잠시 저는 오, 빨래도 많네. 빨래를 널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빨래를 다 널었습니다. 오늘따라 빨래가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평상시에 한 2배 됩니다. 2배 되고 우리 집 열대어는 또 이렇게 잘 크고 있고, 애들이 새끼를 낳아가지고 조그마한 새끼들이 이렇게 돌아다녀요. 작은 고기들 보이죠? 우리 새끼를 낳았어요. 구피가 새끼를 낳아가지고 조그마한 열대어들이 돌아다닙니다. 그리고 우리 와이프는 아직도 빨래를 다 널고 있는데 앞으로 1시간 동안 더 이렇게 인터넷 수업을 듣습니다. 여보, <laughs> 예, 방해를 하면 안 되니까 잠시 물러설게요. 우리 와이프는 지금 공부를 하고 있고요. 공부를 하고 있고 아직도 1시간을 더 해야 됩니다. 그리고 내일은 우리 이제 처제, 처남 일하는 농장에 한번 또 방문해서 내일 쉬는 날이거든요. 우리 처제, 처남이 미나리 농장에 이제 쉬는 날이래요. 그래서 내일은 그쪽에 가서 또 우리가 또 만나 뵙겠습니다. 그래요. 이렇게 사실 이제 제가 느낀 거는 그래요. 예전에는 와이프가 한국 여자랑 살 때는 바람필 걱정하고 살았거든요. 아이러니하죠. 걱정 중에 제일 큰 걱정이 와이프 바람피는 게 걱정이었는데 <laughs> 이제 그 걱정 안 하니까 이제 걱정이 없습니다. 전혀 걱정이 없어요. 이렇게 해서 베트남 와이프 만난 게 제 최고의 인생에 있어서 행운인 것 같습니다. 모르겠어요. 이게 이제 장담은 못하죠. 사람 인생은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아까도 그랬지만 오빠 빨리 죽으면 안 된대요. <laughs> 술 많이 먹고 담배 많이 피지 말래요. 그래서 왜 그러냐 그랬더니 오빠가 죽으면 심심하대요. <laughs> 먼저 죽으면. <laughs> 그래서 술 담배를 작게 하랍니다.
아, 이런 게 행복인 것 같아요. 국제 결혼하면 최소한 바람 피고 어쩌고 뭐 이렇게 <laughs> 그런 걱정은 안 하니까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매일 아침 식사를 챙겨주고 남편이 어떻게 잘 <laughs> 많이 남편을 돌봐주죠. 서로가 서로를 돌보는 거니까 그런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행복합니다. 국제 결혼한 게 행복하고, 저도 우리 와이프를 위해서 평생을 같이 살 생각이고 와이프도 마찬가지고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도 국제결혼 적극 추천합니다. 최소한 한국에서 만나는 한국 여자와는 많이 다르다. 뭐가 다를지는 이제 여러분들이 경험을 해 보셔야죠. 여튼 오늘은 이만 마치고 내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